쟤, 잠깐, 쟤네도 휴나였지?
음, 일단 패멀해.
어, 뭐, 나 자리 좋네. 다행이다. 핑. 아, 그래, 좋, 좋다.
나, 음,
쟤 스타세이프 일단 투어하고 돈 몰아줄 것 같은데, 나무 같은 거.
쟤 무조건 키퍼 투어밖에 안 해.
야, 여기 알타 있지? 나 이거 세컨 그냥 팬드 해가지고 그리폰, 그거 뭐야, 그리폰 priest 할까?
어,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냥 나이트 같은 거 해.
그 왜냐면은 그 뭐야, 어차피 캐스 가는 거 똑같아가지고. 근데 형이 나무만 빨리 주면은 중간중간에 그 가러 갈 수 있어, 그리폰.
음, 상황 보면서 한번 가보자. 아니면은 너 그냥 tech 너 탈래?
어떤 거?
네가 그냥 tech 탈래? 내가 여기 멀티하고?
그냥 본진 플레이 하자고 내가?
어, 내가 그냥 자원을 다 밀고.
유닛 조합은?
똑같이 삼 tier 가는 거지. 그냥 내가 자원을 오지게 밀고.
나 멀티, 나, 나 멀티 안 먹고?
어, 어, 사냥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엘이나 human 아무데나 그냥 가서 견제하고.
한 번도 안 해본 전략인데 우리 그거? 한번 해봐 그러면 그렇게?
어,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내가 멀티 먹고 투어하고.
오케이, 그러면은 나 본진, 본진 플레이 할게 그러면.
어, 여기를 네가 좀 흔들어줘.
어.
야, 내 쪽이 나엘이야?
어.
치형이 멀티 안 할 수도 있겠다.
내가 풍면으로 볼게. 하는지 안 하는지. 아니면은 스타시업 쪽에 멀티 할 수도 있어.
아, 이거 사냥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이거 뛰어오면 안 되는데.
I must safeguard command me.
야야야, 대놓고 투어야, 투어. 대놓고 투어.
좋아?
견제 오는, 온다, 견제 온다. 대놓고 투어. 야, 본진 투어. 얘 사냥 안 해?
어.
나도 안 할게.
어.
Is there danger? Who threatens the wilds? Who threatens the wilds? The time is now. Nature is restless for Kalimdor. Is there danger? Command me.
치형이 쓰리팜.
Command me.
얘, 얘 멀티 할 것 같은데?
Is there danger? Nature is restless.
계속 잘 봐봐.
Well, there it is.
하는지 안 하는지.
Who threatens the wilds?
아, 얘 멀, 어, 잠깐만. 얘 금캐고 돌아오고 있다 지금.
얘네 그거일 수도 있어. 세컨 팔라딘 그 소닉하고 마루가 하는 거 있잖아. 뭔지 알지?
몰라.
세컨, 세컨 팔라 그 라이플하고 나이트엘프 투어한 다음에 박는 거.
어. 아, 어. 그거 그냥 둘 다 그냥 팬드 하면은 쉽게 막을 것 같긴 한데 그런 거는.
Who threatens the
어, 그러게.
어, 형, 얘 멀,
둘 다 팬더 해도 괜찮겠다. 생각하니까.
Command me.
얘 일단 돈 한 번 캐고 다시 돌아왔거든 지금.
어, 내가 멀티할게. 네 쪽에다가 지금.
The time is
얘 멀티하는지 안 하는지 나 지금 모르겠다. 좀 이따 크면 다시 보내줄게 내가.
어.
Command me. Death to all defilers. Feel
야, 얘 쓰잘데기 없는 거 한다.
Feel nature's wrath.
Your building is complete.
야, 내가 여긴 계속 이득 보고 있어.
어.
Naturally. For Kalimdor is there
나는 그냥 사냥 가운데 좀 먹었고 아이템이나 좀 모으려고.
같이 그냥 센터 먹을래? 나 지금 가니까.
그걸로 될까? 헌트리스 아니면 좀 빡셀 텐데 여기. 나도 지금 footman 세 개밖에 없어가지고.
Our sacred grove is being
어,
아, 저쪽에 있다.
desecrated.
야, 야, 이거, 이거, 야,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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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헌트리스 앞마당 왔다.
야, 일로 와봐.
Goddess, light my path.
묶을게.
어.
So shall it be.
이거 하이드하면은
다음 쿨 될 거야.
어.
야, 안 묶어도 되겠는데?
어, 형, 형, 얘, 형, 얘 멀티 아니야?
어.
Goddess, light my path.
야, 잡을까, 그냥?
잡자, 잡자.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니면 채영이 여기, 여기 있나? 이런데 봐봐.
어, 그러, 그러겠다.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거, 그런 데 있겠다.
여기 없어.
The wilds. Command me.
여기 있다.
이거 끊어야 돼. 좀 끊어야 돼.
삼 레벨.
Nice. 야, 야, human 들어갈래, 그냥?
Research, make it so.
가자, 가자. 어.
So shall it be. Who threatens the wild?
이거 센터에다 hide 하나 해놓고.
Goddess, light my path.
나도 hall up 할까, 그냥?
In position.
어, 나 투센터 할게, 그냥. 키스 말고.
야, 얘 뭐야, two barrack이야, two barrack.
라이플이네. 어, 맞네.
올인이네, 올인.
나 defend까지 하고, second 팬더 하는 게 낫겠다, 난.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To all defilers.
어, 수,
끝난 거 같은데?
I am sworn.
소리, 소리 존나 잘하고, 근데 채영이.
야, 뒤에서 오는 hunt 묶어서 hunt 자르자.
어.
야, 야, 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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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퍼 온다.
형, 그, 공, 공육?
아, 오케이.
By the spirits for Kalimdor.
우리가 위치는 더 좋거든, 지금.
Your building is complete.
어, 잠깐만, 쟤, 아크메 못 나오는 시티 아닌가, 저거 알타 저거?
By the spirits.
야, human 들어가. 아니, 나엘 들어갈래? 아니, 돌아서 품매?
So shall
아니, 나엘 들어가자, 나엘 들어가자, 나엘 들어가자.
뭐, 아무거나 해도 돼.
괜찮아.
한번 털어도 되고. 형 tech 탔으니까.
어. 지금 second 팬더 딱 뽑을 타이밍이긴 하다, 야. 괜찮네.
뽑고 트리 한번 깎아?
야, 내가 트리 여기서, 어, 여기서 하고. 트리? 어, 트리 한번 까볼까? 어차피 일 tier니까. 야, 나 돌린다, 이거. 헌트, 헌트, 헌트.
어, 나- 형도 살 거야? 아, 형 아니야, 형 아니고.
아니, 나 아직 멀었어. 야, 나 뒤에 뭐, 자, 깔아 가게, 그냥?
어, 나 들어와서 깔, 깔아갈게.
Standing guard.
So shall it be.
I am sworn to avenge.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ight my path.
어, 개방돼 있다.
Naturally.
어, 나 일부러 빠지는 척 한번 하고 가자.
Kalimdor.
깔 각이다, 이거.
Threatens the wild. Well,
재영이 어차피 포탈 없잖아.
어. 어, 그러면 tech 타고 가지고.
내가 wisp을 칠게.
어, 형이? 오케이.
어.
Make it so.
Building is
갔다 갔다.
나 까고 나 바, 바로 포탈 탈게 나.
어.
Speak your mind. Standing guard. As the goddess will.
이거 그냥 소설리스트 존나 뽑아야 되겠다 나 이거.
I am sworn to avenge.
체형 에스피 이거 라이, rifleman이라 가지고.
Absolutely. Standing guard. Waiting on you. Speak your mind. We can't build there. God great light my path.
박치기 올 텐데.
In position.
오면은 나 상점 사냥하고 포탈 타고 갈게. 안 오면은 그냥 계속 사냥하고.
아, 저기 여기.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 센터 얘네 잡을 수도 있어.
아, 자, 어 센터만 갔다 얘네.
Second 저거네. 그거 그 뭐냐 저거.
There it is. So shall it be. Is restless.
Your building is complete.
Is there danger? The time
쟤네 잡고 그냥 니 본진 올 것 같은데 너 포탈 사면은 그냥 여기 한번 들어가서 시간 좀 더 끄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어. 원래 아 포탈 사, 형, 형 형한테 안 오면 안 살라 했거든 원래.
사놔 여유 있으면. 나도 여기 잡고 살라고.
Threatens the wilds. Is trouble brewing? Nature is restless. None wilds.
Your building
그러면 여기 있다. 얘 rifleman에서 그냥 two sanctum으로 다시 갈아탔네.
Make it fast.
그냥 안 될 것 같은데 될려나 이거.
아 아니다, 라이플 rifleman 맞다.
Is restless.
나 이거 바, 나 이거 바로 블리자드로 바꿀까 그냥?
바꿔도 괜찮겠는데?
어, 바로 바로, 바로 바꿔야겠다. 나중에 좀 이따가 이거 어트클러랑 다 이거 형 키퍼 줄게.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By the spirits.
In position.
어, 야 많긴 많다.
Standing guard.
최대한 시간 좀 끌어줘.
어. 어 미- militia militia까지 달려 나왔어.
We can't build. Our allies' town needs help.
Flame Strike인데 왜 저렇게 썼지?
Is there danger?
자기 병력 위에다 썼는데?
아 저거 나, 나 내 militia 잡으려고.
아.
Nature is restless. For Kalimdor, command by the spirits.
여기 어어어.
그냥 내 본진 포기하고 그냥 엘리전 할까?
그렇게 천천히 하자. 병력만 바깥쪽으로 빼면서.
어.
나 여기 엘리 시키고 그냥 아예 깔끔하게.
Death to all defilers. So shall it be.
문엘 많네 여기.
Naturally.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s there danger? For Kalimdor.
In position.
Nature is restless.
Our allies' town needs help.
Is there danger?
Militia만 최대한 살려놓고 너 거기 다 죽이고.
어.
아, 근데 싸워서 이기는 게 제일 좋긴 한데.
None shall harm the wilds. What ails you?
이거 그냥 형이 테크 좀 타면 될 것 같은데?
어.
그 어차피 형 쪽이 또 올인 오면은 나도 포탈 타면은 이거 나 광역기 있어가지고 막을 수 있, 있을 것 같긴 하거든?
오케이.
내가 형, 형 본진에다가 아켄 타워 내가 몇 개 박아줄게 내가. 남는 돈으로.
어, 내가 돈 줄게. 야, 포탈 탄다. 야, 이러면 시간, 시간 벌었네.
아, 나 있어. 뭐야? 어, 오네?
영웅만 안 죽으면 돼, 어차피. 이거 어차피 영웅 게임.
I am sworn to avenge. Research finished.
<clears throat>
Our allies' town needs help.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어, 타워 좀 여러 개 좀 잘 박아줘, 이쁘게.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형 쪽이 안 박을 것 같아. 얘 최영이 어쨌든 지금 본진 살아있어가지고.
Command me. None shall harm the wilds.
Our allies' town needs help.
Is trouble brewing?
Your building is complete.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나 멀티 걸리긴 했네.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Our allies' town needs help.
최영이 최영이 제플린 탔다.
좋은 플레이.
We can't build it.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아, 근데 잠깐만, 근데 시타시에 제가 병력이 생각보다 내 헌터스 많아가지고 이거.
Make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아.
Command me. Death
너 여기 잡고 멀티 할 수 있으면 멀티 해라.
나 지금 다 최영이 쪽에서 나 지금 뺑뺑 돌고 있어 지금.
아, 그러면 좀 거기서 놀고 있어봐.
어.
By the spirits. Naturally.
아, 근데 나도 제플린 사서 제플린을 견제해야겠다. 그냥. 어, 형, 형 조심. 형 본대 본대 조심.
어, 오케이.
Our allies' town needs help. Building is complete.
Is there danger? Well, there it is. The time is now.
Another round?
Is trouble brewing?
Your building is complete.
어허, 나 죽나?
Our allies' town needs help.
The time is now. Nature is
어, 얘네 포탈, 얘 포탈 없나 보다.
Standing by. Our allies' town needs
누구 누구 포탈이지 이거?
Human.
Make it fast. I shall not fear.
Is there danger?
아깝네. 저 홀 깔 수 있었는데.
Our allies' town needs help.
Is there danger?
Your building is complete.
Command me.
We can't build there.
Is now. So shall it be. Who threatens the wild?
어, 홀 까기 이거 홀 깔 수 있겠다 이거.
Our allies' town needs help.
Naturally.
야, 멀티 야 하자. 일꾼 보내.
Command me.
어 형, 아니 형, 얘 홀 깠어. 이거 올인 올인 올 거야. 올인 올 거야 아마.
왔어? 왔어?
So shall it be.
어, 어 올인 올 거야.
Standing by.
다시, 다시 돌아가야겠다.
이거 지, 이거 지지야 지지.
Our allies' town needs help.
나 주지 나오네?
어, 오케이.